군산 시청 사회복지사 과장님 집 낮에 강도가 칼 살버려. 내장이 다 보였거든. 근데 세월 참 불쌍하대. 고문이지만 그분 생가 살아계시면 참으로 슬픈 일이지만 야시시한 야밤에 그것도 고기 좀 파는 곱창집에서 문동신 곱창이네 하면서 파는데 실례되지만 술을 팔길래 독주다 생각하고 먹어서 그런지 그 후로는 곱창집이라면 내가 실제 질이라도 서러워서 가지 말아야 되는데 꼭 그 집 순댓국밥 곱창집에 가서 대가리 터진 거 생각하면 입내음 싫어. 내가 이 말을 왜 꺼내냐. 그때 똑같아. 저소득으로 나 어리번쩍하게 동양제과 주식이요. 오리원 프리토리 사업주지만 취직해서 가던 날 집도 안 잡히지 사람도 없지. 잠시 머물렀던 한 집에서 그때부터 유부녀더만. 유부녀가 나를 군산에서 데리고 가서 재미라는 것은 평생 환불이요. 그래서 내가 미쳤지만 집이 없어서 그 뒤로 군산에서 올라온 한많은 여성 친구하고 자취를 하게 됐는데 그 방에서 내가 어떠한 역병을 얻겠냐. 유부남 만나는데 살림의 도구가 되라고 왜 나를 또 나도 같이 있으면 월급 타면 보태듯이 못 가게 이사를 못 가게 하자. 근데 우겨서 갔어. 갔더니 나한테 사형이 뭐냐. 임시 예방으로 방이 채 1년도 되기 전에 이사가서 뭐도 모르고 복도 모르고 그 유부녀 신랑 후보들이 꽉꽉 차서 내가 나가지를 못했어. 그리고 그때 들어 마신 게 부가 넘치게 부자연스럽게 부탄가스 내 집이었더만 그 집이 준 방 공개상 연탄가스 흡입해서 새나오는 가스를 마시고 쓰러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역모가 현재 여기까지요. 그래서 여자 나이가 아무리 악찼어도 남자를 섬기려고 의심할 것 없이 나를 숨기고 살면 들통나면서 너는 꼭 살해가 살인당해. 살인당해. 나 꽃 같은 나이 너를 만나서 씨가 복을 받듯 네 남편이더만 네 남편이 그때만 해도 시청에서 살해하고 몰래 이리 와서 나처럼 아무것도 모르는 척 철부지처럼 살다가 덕망을 즐기면서 나를 끝까지 아는 척 살았지만 너 같은 것은 실제로 내가 봐도 구역질이나. 그래서 그때 이후로 임씨라면 나도 교장 내 조직도 별로 안 좋지만 네 어머니 가진 진짜 점굿도 무서워. 나 살인마한테 당해서 지금까지 엇갈리게 헤매고 다녔지만 그때 월명동 니네 친정 이웃간에 전부 다 독잔치가 사람 알아보고 내세울 거 없어서 전빵이라고 그냥 하지. 내 진 기분 좋게 쉽게 말해서 벌교도 벌벌 떨어. 점장, 점쟁이 찌덤서 무당짓 그게 뭔 줄 알아? 굳엄서 지 가족끼리 돈 나눠서 써. 그게 쉽게 말해서 사람이 이렇게 말하면 들킨 게 한밤중이건 대낮이건 아무 때나 지가 하고 싶으면 구슬려. 구슬하면서 괭이치기, 장구치기, 북치기 하면서 지 가족은 방 안에서 돈을 쉬어. 그리고 이것을 어떤 세월이라고 짜장면 마을 간판 걸었지만 무서워. 그쪽 가면 늦은 시간에 늙은 양반이 막 구더고 있어. 괭이치고 장구치면서 목소리도 여성이요. 그런 것을 어떤 씨가 그렇게 넉넉해서 사회적으로 강간범도 아니고 강도를 그렇게 도와주면서 밥 먹었는지 보면 내 천자가 두려워. 그래서 사법경찰은 직무유기상 법이 알고서 살아온 나를 너무나 간편히 갖고 조물주처럼 조사한 것이 잘못이야. 알고 큰 비위생적인 비양 간급적이면 피하고 살고 돈 봉투 받아서 쓴 것처럼 놀지 마. 그럼 내가 역병을 보였쓰고 나도 군산시청에 계신 분 사모님을 도와줬기 때문에 못 먹지는 않아. 내가 삼북동에서 돌 맞아서 쓰러질 때 기억이 나 무조건 호사한 건 아니야. 내 목소리를 가늠시키고 목청을 다스릴 수 없을 만큼 목을 꺾어놓고 씹어대길래 내가 분명히 말했어. 언행을. 여보세요. 나 여사입니다. 여자입니다. 그만 반복시키고 내가 지금 제보로 듣지 마요. 전화국 체인이지만 한 지방에서 그렇게 하면 쳐. 그리고 먼 미래에 이런 폰 갖고 숨겨봤자 네 집에 들녘에 있는 짐승도 다 걸려 걷어들이고 알고 비양비양 밥 먹었으면 군산시청 사회복지사 내견이지만 나도 그날 생각하면 궁금해. 어떻게 해서 사회적으로 범인을 잡았으며 어떻게 해서 나라는 인덕을 이리 시까지 쫓아다니면서 사건 번호 알고 사는 것처럼 그 집이 나를 못 먹게 하고 굶기고 허혈질 생기고 내 주변에서 아름다웠던 내 청춘도 청춘이지만 내 친오빠 가족, 친언니 가족, 남이 나한테 사적인 감정으로 인육을 맡기고 내 엄마 곁에서 자식 행실을 했는지 생각하면 기도차. 그래서 궁금증이 있으면 사내라도 나처럼 사보 올리면서 당하고 살지 마. 기본이지만 알려드렸음. 방심 말고 국가 일이라 이렇게 조심한 것을 꼭 기억해. 그럼 문동신 시장님 가문이 역사병이면 내가 괜히 산북동에서 나이 잡수신 할머니 간암 아프게 내가 끝까지 자유 이익 받아가면서 살아간 줄 알아? 내 할머니도 실제 말해서 늦게 배운 거지만 자식 세간에 나를 놓고 얼마나 못내 아쉬운 돈도둑질을 많이 받는지 실제로 살아서도 오래 사실 분이 누명을 벗기고자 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서 내 집에 가문이 시장 자리만 앉았다 하면 이렇게 뜯기냐 싶어서 나를 먼저 살리게 된 게 그 이웃도 어른도 어른이지만 꼭 나를 보고 세 번 점수 보듯 채점을 다시 하고 다시 하고 그래도 나를 보고 비양거리지 않고 밥줄 양반만 내 세모님이 실제로 문영래고 홍이 문영래 할머니가 세밭에서 자기 친가만 나한테 맡기고 나를 맡기고 여명하셨으므로 큰 공로는 곧 시가 어지 나라가 하는 건 아니요. 알고 벅찬 감사와 은공은 그만 사례받아. 아시겠죠? 흙이 불러 흙이.